구라씨.
아이고, 승원 씨.
은별이를 만났어? 아, 좋은데 그 은별이가 자꾸 촬영장에 남자친구를 데리고 와서 그 남자친구
어? 어?
그래서 연락이 없는 거야, 은별아.
나 이제 그 연애 인생 내가 하면 얼마나 하겠어? 안 그래?
얼마 보세요?
내가 지금 한 31년 했잖아.
아, 많이 많이 했네.
그럼 많이 했지. 10년은 완전히 거지였지만 그래도 20년은 찬란했다고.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내 얘기는 뭐냐면 이제 내가 이제 앞으로 진심을 다해서 할 생각이야.
나는 같이 창창한 사람으로서 미래지향적인 이야기를 좀 하고 뭐야, 깨졌네.
야, 그건 뭐야?
아우 씨.
아니, 네가 엎어뜨린 거야? 아니면 그냥 깨진 거야?
내가 이렇게 손으로 딱 댔는데 넘어지면서 깨졌어.
넘어지면서 깨진 거지?
어.
그럼 깨질만 하네. 그럼 뭘 그걸 깨고 있니? 아, 진짜 참.
그러나 보네.
그냥 깨진 거야. 뭐 이것 때문에 잘 되고 그러면 뭐, 야, 잘 되려고 깼으면 이거 벌써 깼지, 내가. 사실 이 정말 그러니까 아주 냉정한 연예계에서 한 30년 있다 보니까 아이고, 많이 놀랬죠?
네.
들어오세요.
어디 갔다 오셨어요?
아이고. <laughs> 아유.
아,
아, 주문부터 하시죠.
아, 그래. 주문하자.
네. 아, 네네.
샹그리아가 편하긴 한데.
샹그리아 가겠습니다.
예, 술 들어가도 괜찮나요, 조금은?
약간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많진 않으니까.
네. 아유, 어디 다녀오셨어요?
아니, 뭐 등산 갔다 왔다가 조난을 당해가지고 거기서 동상에 걸려가지고. 예. 근데 이제 어쨌든 우리의 이제 초대 손님이라고 하고 해서 내가 독전2를 볼래다가 5분 보다가 <laughs> 썩.
아니, 나오는 건 봤어요?
우리 동현이는 있잖아. 동현이는 보고 나서 투덜대더라고.
아니 내가 언제 아니, 그러니까 내 취향 아니다.
그래.
다 보시고.
다 봤어요.
얘는 다 보고, 나도 이런 얘기하고 있지만 영화라도 좀 재밌으면 <laughs> 형들이 별로 썩 뭐 이렇게 호불호가 있어가지고 미안합니다.
오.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뭐 하여튼간 뭐 그래.
편안하게 계시고요.
자, 그리고 저기 우리 저 동현이가 뭐 저 조사 좀 해봐봐.
네. 네. 99년생이시고.
응.
아, 네, 맞습니다.
이화여대 나오셨네? 무용과를?
아, 네.
아, 이대무용과야.
오.
박소연 후배네. 박소연.
아, 네, 맞습니다.
박소연이가 저 71년생이야.
아, 아, 네.
나이 무지 많어.
<laughs>
아니 어쨌든 그래서 무용하다가 요즘 그 연예계 뛰어드는 분들이 꽤 많아요.
네.
박소연 씨도 그런데 이쪽으로 온 게 그 화장품 모델에서 그렇게 된 거야? 아니면 뭐예요?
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고3 때 제의가 들어왔어요.
아,
2천만 원을 준다고. 근데 상상도 못할 액수여서.
큰 돈이죠. 그 무용이 좀 학비가 만만치 않거든.
아, 네.
그죠?
<laughs>
근데 왜 그래? <laughs> 내가 뭐 틀린 얘기했어?
만만치 않다는 건 팩트잖아.
맞아요.
아니, 근데 나는 웃긴 게 뷰티 광고를 본 독전2 감독이 그 광고를 보고 오디션을 권유했다고.
그러니까 그리고.
네. 우리 엄마는 나밖에 모른다. 되게 다정하게 말하는 딸의 이 중저음의 목소리로 사람을 죽이면 너무 매력이 있겠다 하는 그런 약간 <laughs> 사이코패스 같은 그런.
아. 그래서 그런 영화가 나왔나? <laughs> 그래서 주저 없이 그냥 받아들인 거예요, 그럼?
아, 저는 그 당시에 이제 연기를 너무 하고 싶은.
그러면서 이제 꿈이 조금 바뀌었구나.
네. 네, 제가 이제 발품 팔아서 막 독립영화 오디션 보고 이러고 있는 저 개인일 때, 그러니까 혼자 있을 때, 회사 없었을 때 캐스팅이
회사 없었을 때도.
아하.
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소속사가 지금 생긴 거예요?
네, 맞아요.
누구 있어?
오.
김소연 선배님, 이청아 선배님.
그리고.
청아 씨?
제가 들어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 그래.
<laughs>
지금 저
열심히 또.
네, 열심히 해봐야죠.
매니저 생긴 지 얼마 됐어요?
세 달?
여기이신가요?
네, 저기.
아.
어허. 저분도 근데 신입 같아. 딱 보면 알지. 딱 보면 알지. 신입이지, 저분도.
<laughs>
그럼.
신입끼리.
아니, 그러면 저기 있잖아. 그 광고 모델 하면서 어쨌든, 아, 내가 이제 무용과는 다니긴 하지만 내 꿈은 연기 쪽으로 가야 되겠다고 해서 이제 막연히 생각하고 있었어? 아니면 부모님한테도 아버지, 나 이거 있잖아. 졸업하고 나서 이제 좀 이쪽으로 가려고 그래. 그 얘기는 해놓은 상황이야. 아니면 본인만 그냥 막연하게, 아.
아니요, 그냥 제가 마음대로.
그럼 좋아하시겠다, 지금. 그래도 영화관에 나오고.
지금은 많이 좋아해 주시는데,
그 독전의 그 아쉬운 성적에 대해서는 그렇게 크게 뭐 개의치는 않았어.
아, 그거랑 상관은 없이.
아, 뭐 자꾸 성적 얘기를 해요.
<laughs> 저희 아버지도 그래요. 성적이 항상 중요하다고.
그래, 맞아.
<laughs>
아, 근데 또 이걸로 인해서 좀 다른 거 제의 들어온 것도 좀 있지 않습니까?
아, 지금 이제 저를 보고 이미지가 많이 좋아서 많이 제안을 많이 하겠다고 주변에서.
독전이 조금만 더 잘 됐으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갈 수 있었는데 독전이 뭐 근데 어쨌든 독전에서 본인이 튄 것만 해도 정말 대단한 그 성과니까 본인이 독전을 몇 번 봤어요, 2는?
5번?
5번 봤어?
제 거 좀 위주로.
<laughs> 뭐 당연히 그렇게 봐야지.
아니, 근데 진짜 영화에서 그 하정 씨가 액션하는 장면이 제일 스릴 있고 제일 조금 뭔가 긴박한 장면이고.
맞아. 다른 주연 배우들의 액션씬은 이상했는데 하정 씨의 액션씬은 아주 자연스러웠다.
네, 아무래도 무용으로 좀 약간 잡혀져 있다 보니까 감독님들이나 다른 오디션장에 가도 약간 태가 좀 잡혀 있다고 말씀은 하시더라고요.
아니, 그러면 첫 촬영 날은 조금 어땠어요?
첫 촬영 때 이제 총을 바로 잡고 사람을 죽이는 씬이었었어요.
아하, 병원에서?
네, 병원 씬이었거든요. 두 명을 강하게 탁탁 제압하고 탁 꽂아서 멋있게 딱 문을 열고 브라이언 선배님을 구하러 가야 되는데 탁탁 하고 그대로 총을 <laughs> 밑에 바닥에 던져버렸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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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왜 던졌어요, 그러니까?
총도 처음 쏴보고 진짜 피도 실제 피도 튀기고 하니까 갑자기 너무 순간 이입이 돼서 손이 바들바들바들 떨리는 거예요.
어, 어.
그래서 <laughs> 놓친 걸로 아셨는데 저는 무서워서 냅다 던져버렸거든요.
아, 그랬구나.
네.
거기서 저기 저 차승원 씨가 많이 좀 챙겨줬다 그러던데.
아, 네.
딱딱하지 않게 항상 은별이라고 저를 애칭으로 <laughs> 불러주셔가지고.
은별이?
전 은관이잖아요.
아, 역할 이름 은관이요? 아, 이름이
은관인데 너는 은관이 아니야. 은별이야. 은별 하면서 맨날 촬영장에서 다 저를 은별이라고 불러주셔서.
은별.
은별. 큰 뭐 에피소드는 아니구나.
<laughs> 그러게요.
<laughs> 아니, 그래서 내가
그냥
네.
우리 사실 이제 그 하정 씨한테 약간 서프라이즈로 우리 미스터 차한테 한번 전화 연결을 해서 오늘 전화 한번 하려고 바꿔드릴게.
네. 지금요?
아, 뭐 또 이렇게 긴장하고 그래. 뭐 지금 본지 좀 몇 달 됐죠?
네.
응.
구라씨, 구라씨.
아이고, 승원 씨.
아이고, 웬일이야.
아이고, 아니 전화 이렇게 바로 받아.
아니, 나 운동하고 있었어.
아, 그래요. 저기 어쨌든 독전에서 참 우리가 이제 영화계에서 이제 거둔 성과 중에 하나가 그 은별이, 은관 일어나 은별이.
통화.
은별이를 만났어?
아, 우리 만나가지고 지금 저 같이 있으니까 저 통화 좀 해요.
아, 옆에 있나?
아, 있어요, 있어요. 예.
선배님!
아, 은별아.
<laughs> 선배님, 저 너무 무서워요.
아, 잘 지냈어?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너는 왜 연락이 없니?
아, 제가 연락처를 못 받았습니다.
야, 이거. 그래. 아니, 은별이 잘 부탁드립니다, 구라씨.
아, 그래요. 아니, 지금 너무 잘하고 있고 발랄하고. 아, 사람이 성격이 좋네.
야, 은별이가 그 녹화하면서도 이제 최고였다고.
그렇죠.
촬영하면서도
녹화는 우리가 녹화라는 거지. 촬영이죠. 영화를 누가 녹화한다 그래요. 아유, 정말.
이게 최고였다고.
그래요.
근데 다 좋은데 그 은별이 자꾸 촬영장에 남자친구를 데리고 와서
응?
그 촬영이 많이 끊겼어.
오호. 뭐,
그래서 오늘도 많이 곤란하고 했는데 그 남자친구 팔뚝에 그 이레즈미 문신이 너무 심하게 있어서.
뭐?
무슨 문신?
이레즈미 문신이.
이레즈메? 이레즈미?
이게, 아, 그래?
야쿠자? 야쿠자 문신? 어.
나도 많이 저기 겁이 나더라고.
아이씨.
당신 이 선생 맞아?
아, 그리고 그 은별이가 그 돈을 빌렸어.
아이씨.
네? 에?
돈을 빌렸다고.
이게 저 어느 정도면은 괜찮은데 나도 그 은별이가 8천을 빌려가지고.
<laughs> 대충 눈치챘어요?
아니, 은별이도 그래서 연락이 없는 거니?
어?
에?
그래서 연락이 없는 거야, 은별아?
<laughs> 저기요.
구라씨 왜?
은별이가 많이 놀래네.
은별이 왜 그래?
승원 선배님 아니죠? 아, 뭐야!
아니지.
아, 뭐야!
아, 아이고. 아니, 근데 저기, 그거 저기, 아주 똑같네, 목소리가.
근데 이거 속는구나. 난 딱. 어.
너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어.
아, 나 지금 저기 그 이재율인가 그 친구로 알고 있는 거야 지금 혹시?
나 이재율이는 모르는데 어쨌든 이재율이가 차승원 씨 성대모사를 또 파가지고 옛날에 그 나 흉내내던 저 김그라라고 있었어.
어, 알지, 그라.
그라 요즘 뭐해?
어떻게 알아, 그라를.
그라 저기 너튜브 찍고 잘 하고 있던데?
아니, 차승원 씨가 개그맨 후배들한테 관심이 많으시네.
개그맨들 많이 보고 있어.
아, 그라하고 또 누구 얘기잖아 지금 성룡이?
우와.
성룡이도 있고 뭐 최수락이도 있고.
아, 최수락이?
그래, 내가
언제 한번 저기 우리 저기 승원 씨가 모아서 한번 나와줘요.
어. 아, 뭐 우리 구라씨 부탁이면 뭐 얼마든지 내가 모을 수 있지.
<laughs> 잠깐, <laughs> 잠깐만. 우리 그러면 저기 은별이랑 저 작별 인사 한번 하시고.
야, 그래, 은별아 연락 좀 하고. 번호 없으면 받아 적어, 은별아. 010 7.
영상 편지 한번 하고, 예.
어쨌든 우리 저기 차승원 씨한테 한번 영상 편지.
아, 선배님. 촬영하는 동안 저 은별이 신경 써주셔서 편하게 촬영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전화 통화 연결해서 못 알아봐서 정말 <laughs> 죄송합니다.
아하.
그리고 항상 건강하세요.
아, 아, 예.
그래요.
은별이 울림. <laughs>
어.
그 저기 그 독전. 근데 OTT가 돈을 많이 줘요.
네. 그럼 얼마 받았어요? 그거는?
얘기해도 돼요?
얘기해도 되죠, 뭐.
OTT가 돈을 많이 줘요. 그러면서 이제 내 얘기를 하면서 쓱 물어보는데 바로 얼마 줘 이렇게 하면은 너 그건 진짜 경우 없는 거야.
예, 예. 근데 그냥 또래니까. 같은 직종의 사람으로서.
아니 근데 아니 OTT가 돈을 좀 많이 줘요.
아, 그래요?
왜냐면 영구 이걸 소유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 돈을 더 줘요.
예.
아니 그래서 그때 이제 그 광고 모델 해가지고 2천만 원 이건 너무 큰 돈인데 그런데 OTT 돈 받고 나서 그때도 매니저도 없을 때 아니야. 그 출연료 협상도 본인이 한 거 아니야.
네.
받았을 때 느낌이 어땠어요, 느낌이?
아니, 아무래도 신인이다 보니까 첫 작품이고 비서 역할이고 똑같았습니다. 첫 광고비와.
오. 아, 그래도 신인 배우한테 그 정도의 투자 사실 좀 많이 그래도 잘 쳐주신 거 아닌가요?
그쵸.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한.
근데 주연 배우들한테 많이 가고 이쪽은 별로 없는 구조예요. 빈익빈 부익부인 게 승자 독식 구조가 문제라고도 얘기하는데 뭐 이런 얘기까지는 그냥 못 들은 걸로 해요.
아, 네.
<laughs> 다 해놓고 뭐.
공부하는 것 같아요.
아니, 그래서 고민이 혹시.
뭐가 있으신가요?
이제 독전에서 무섭고 좀 강인한 그런 캐릭터를 보여줬는데 그래서 연기 변신을 어떤 방향으로 하면 좋을지.
이런 게 있어요. 예를 들면 하정 씨가 첫사랑 역할로 해가지고 했어. 대박이 났어. 아마 그거는 이미지가 깨기가 힘들었을 거야. 왜냐면 기본적인 자체가 첫사랑 이미지가 나니까. 근데 독전은 몰라? 아무도 몰라. 자기 나온 거 아무도 모른다고.
네.
전혀야. 너 솔직한 얘기로. 들어오는지 알았어?
사실 조금.
나 저분인 줄 알았어. 나 저분인 줄 알았어.
에이.
무리수를 뒀습니다만. 그래서 하정 씨가 그거는 사실 당연한 고민이에요.
네.
하정 씨가 첫 작품에서 그냥 본인의 어떤 가치를 인정받은 걸로 만족을 하는 거고, 어쨌든 거기서 정말 건물 속에 피어난 장미처럼.
아, 네.
표현이 좋다.
그치?
아니, 좀 따뜻해졌는데?
아니, 독전 얘기 그렇게 했는데 여기서도 그렇게 할 수는 없잖니. 그럼 저 어떤 연기를 주로? 예능 같은 것도 욕심나죠?
사실 보면서 너무너무 하고 싶은데.
노래 잘하나?
아니요.
복면가왕이요?
<laughs> 복면가왕이요?
예, 모르는 사람 있으면 바로 물어보니까. 예.
노래 아주 못해?
1라운드 정도 할 정도만 되면 되는데.
분명히 내가 보니까 예능 같은 데 나가잖아? 발레 엄청 시킬 거야.
그래서 제가 가르치는 걸 보여드리면 같이 참여하는 거예요.
응.
네.
그러니까 우리가 같이 발레를 한다고요?
네!
그래, 뭐, 근데 내가 이러고 발레를.
아.
뭐, 이제 원하면 또 하지.
앙바라는 포지션이.
응.
네, 손을 밑으로 길게.
앙바.
그 다음 아나방,
아나방.
앙호,
앙호.
앙호.
그 다음 알라스콩,
알라스코.
알롱제. 알롱제는 길게 늘리면. 그렇죠. 자, 그 다음 이제 남자 인사를 알려드릴게요.
응.
<laughs> 자, 그대로.
근데 내가 있잖아.
네.
나중에 예능 나가면 이거보다는 본인이 보여줘야 돼.
<laughs> 그래.
개인기로 이런 거 하잖아?
아니, 가르치지 말고.
망해. 편집이야.
여기서 우리는 해봤자 의미가 없어.
야, 우리야.
아니, 그러니까
내가 정확하게 얘기해 주는 거야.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정확한 거예요.
내가 차가운 얘기를 해준다고 생각하지 말고 진짜 정확한 얘기야.
그래.
알았어, 알았어. 얘기해봐. 얘기해봐.
이제 기본적인 거를 배우고 연결시켜서 제가 작품을 하나 살짝 만들 거예요.
작품을?
네. 네, 따라와주세요.
뭔데?
포지션, 5번 포지션.
아니, 앉아 계세요. 나 혼자 할게, 그러면.
그래, 너 혼자 하고.
그래, 이거 봐봐. 그냥 하기 싫은 건데 그만 하기 싫다고 말을 해. 나 혼자 시키지 말고, 그러면.
그거 알죠? 그 루이 14세가 발레를 엄청 잘하고.
맞아요.
알았어. 빨리 다 앉아.
평생 발레를 했잖아, 그 사람이.
아니, 하기 싫은 거잖아.
뭐 이제 원하면 또 하지. 예, 아, 이거 죄송합니다. 예.
아니.
뭐야?
네?
신발 벗는 거예요?
네.
왜요?
제가 이거 보여드려야 돼가지고.
이 바닥에?
네네네.
발 괜찮겠어?
원래 하는 발레 바닥이 약간 이런 재질인가?
앉아 계시면 저희 작품 보여드릴게요.
아, 그래, 알았어요. 하정 씨.
5번 포지션을 만드시고요.
그래, 하정 씨.
인사하고 끝!
네, 해볼게요. 예. 자, 예, 알겠습니다.
7, 8, 1, and 2, and 4.
오, 잘한다.
보세요. 그렇죠. 라라라라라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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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인사, 인사.
야. 오.
아, 괜찮아요? 아, 그래요?
아, 괜찮아. 이게 괜찮네. 이거 개인기로 해도 되겠어. 오늘 그러니까 이런 유튜브라든 이런 거에도 처음 나온 거야?
저는 완전 처음이에요.
아, 그래?
진짜요?
그럴 줄 알았으면 우리가 좀 더 잘해줄 걸 그랬구나.
다 끝났는데.
앞으로 이제 뭐 계획된 작품은 아직은 없고.
네.
곧 아마.
저도 뭐 그렇죠.
곧 들어갈 것 같긴 해요. 하정 씨 그럼 저희 그 구독자 여러분들께 뭐.
오늘 처음 여러분들 뵀는데 예쁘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니, 안 예쁘게 봤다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뜬다방도 더 더 더 잘 돼서 저도 많이 노출됐으면
아, 노출될 거야. 그래. 독전의 악몽에서 벗어나서 이걸로 한번.
중요 부위만 가려도 상관없어요. 살짝 팬티가 보인다던가.
어그로성 노출.
뿌리부터 그렸어요.
그러니까 19금 맞지?
이런 느낌 혹시 원하세요?
너 이런 느낌 좋아해?